진해 해병훈련소에서 기본훈련을 받고 1973년 6월 상남에서 후반기 보병교육과정을 끝내고 실무에 배치된 곳은 김포 해병 제2여단 3대대 11중대 1소대다. 당시 우리 소대는 용강리 철책선 경계근무였다. 북한과 서해바다와 한강을 두고 대치하고 있는 김포 및 강화 지역은 수도 서울을 지키는 서부전선의 관문이다. 우리 3대대는 김포 오리정 예비대로 이동했는데 1974년 6월 강화도 해병부대가 재훈련을 받는 1개월 동안 파견 명령을 받은 곳이 강화대교 해상기동대다. 이곳 근무는 해상 야간 경계 근무가 주 임무다. 저녁에 모선인 통통배를 타고 앵커로 고정된 작은 목선배에 2명씩 옮겨 앉아 다음날 새벽까지 경계 근무를 했다. 해상 야간 경계 근무는 비나 바람이 좀 불면 위험성이 크다는 이유로 육지초소로 변경되었다. 집이 경상도 시골이라는 선임 수병은 군대 오기 전 가수가 되겠다는 청운의 꿈을 안고 무작정 서울로 가출했다. 그러나 꿈을 이루지 못하자 해병대에 입대했다. 사회 시절 술집에서 싸움하다 탁자를 치니 탁자가 갈라졌다나. 7월에 더운 여름날 집이 서울인 이기 후임과 모내기 대민 지원을 자원했다. 당시는 농사철만 되면 공무원은 물론이고 군인, 중고등학생까지도 모내기에 총동원되었다. 나도 중고등학생 때 3번 정도 모심은 경험이 있다. 여름에 작열하는 때에 빛을 받으며 질퍽질퍽한 논에 들어가니 따뜻한 논물이 감실거렸다. 논에 반도 못 심었는데 벌써 허리는 끊어질 듯 아프고 비 오듯 땀이 흐르고 입에서 단내가 확확 난다. 후임인 한봉이나 나나 모내기를 자원한 건 오로지 기름기 자르르 흐르는 사제 밥을 배불리 먹을 수 있고 막걸리라도 몇 사발 먹을 수 있다는 기대감 때문이다. 밥과 막걸리를 푸짐하게 먹고 소대로 귀대했다. 오늘 밤 근무는 바닷바람이 세다는 이유로 바다초소로 가는 해상 근무가 아니라 육지초소 근무다. 가수 선임 수병과 후임인 한봉이까지 3명이 한 조로 내일 동트는 아침까지 경계근무다. 육지의 경계초소는 강화대교까지 해안을 따라 몇 개가 있는데 우리는 초소에 도착하자 만반의 해안 경계근무에 들어갔다. 밤이 깊어지자 후순위 근무자인 선임 수병은 먼저 눈을 감는다. 지금부터 한봉이와 나는 모든 경계 책임을 져야 하며 간첩이든 무장공비든 나타나면 즉시 잡아야 한다. 몇 년 전 야밤에 이 지역으로 침투하다 발각된 무장공비와 해병대 간 치열한 교전까지 있었다고 하니 정신 차리고 사주 경계를 철저히 해야 한다. 서해 바다의 정적 속에 잠시 집 생각을 해본다. 여기서 버스로 1시간 30분이면 도달하는 인천시 화평동이다. 어려운 환경에 고생하는 누님과 동생들은 잘 있는지.
신포동 신신옥에 튀김가루를 넣은 쫄깃쫄깃한 우동과 용동 큰 우물집의 텁텁한 막걸리가 그립다. 공궁했던 고교 시절 좋아한 서울 여자도 보고 싶다. 시간이 갈수록 낮에 모내기 대민지원으로 인한 피곤함과 막걸리 기운으로 눈이 슬금슬금 감긴다. 한봉이를 보니 총을 걸친 채 방아개비처럼 열심히 방아를 찢고 있다. 윗선임이 시퍼렇게 눈뜨고 있는데 먼저 방아질을 하다니 아주 기합이 빠졌다. 눈을 부릅뜨려고 해도 스르륵 감기는 걸 도저히 막을 수 없다. 누군가 아련히 날 부른다. 몽롱함 속에 섬뜩함을 느껴 눈을 번쩍 뜨니 시커먼 물체가 고목처럼 서 있다. 본능적으로 무서운 일이 일어났음을 느끼고 무거운 몸을 일어서려니 한봉이와 선임수병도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알아채고 따라 일어선다. 순찰 부사관이 근무를 어떻게 서느냐고 무섭게 질타했다. 무엇보다 제2의 생명이라는 총이 안 보였다. 순찰 부사관이 우리 세 명 총을 몽땅 집어가도 모를 정도로 잔 것이다. 진해 해병훈련소에서 야간 경계 훈련 시 교관이 훈련 못 받는 놈은 용서해도 경계 근무를 소홀히 한 놈은 총살감이다라고 했는데 만약 순찰 부사관이 무장공비였으면 우리 셋은 전부 전사다. 순찰 부사관이 숨겨놓은 총을 돌려주며 근무 잘해. 순찰 부사관이 떠났으니 선임 수병으로부터 죽을 일만 남았다. 선임 수병의 욕설과 동시에 주먹이 바람을 가르며 얼굴과 배로 날아온다. 별빛 속의 고요한 밤, 풀벌레 소리에 맞춰 떡치는 소리가 요란하다. 분노로 가득 찬 선임 수병은 주먹을 멈출 생각이 전혀 없다. 선임 수병은 주먹질도 지쳤는지 초소 뒤쪽의 숲속으로 들어가더니 우두두 나뭇가지를 부러뜨린다. 한봉이와 나를 아주 몽둥이로 확실히 때려잡을 셈이다. 더 있다가는 맞아 죽을 것 같아 도망가기로 결심했다. 한봉아, 도망가자. 임마, 여기 있음 죽어. 도망가자고 몇 번이나 전달해도 한봉이는 묵묵부답이다. 탈영해서 죽으나 여기서 죽으나 죽긴 매일반인데 여기서 죽으려 들다니 미련하다 못해 곰 같은 놈이다. 선임 수병이 숲에서 나오기 전에 도망가야 하는데 한봉이는 미동도 없이 침묵하고 있으니 환장할 일이다. 숲속에서 선임 수병이 저승사자처럼 몽둥이를 들고 나온다. 공포심에 심장이 멎는다. 대민지원이 원수다. 이 위급한 상황에 한봉이는 하나님이 살려주시기를 기도하는 양 하늘만 보고 있다. 한봉아, 기도한다고 해결될 일이 아니다. 내가 안 간다면 나라도 도망가야 산다. 사방이 깜깜한 밤 어디로 튀어야 하는지 알 수가 없다. 그러나 한봉이를 두고 튀려니 발이 안 떨어진다.
마음은 저 멀리 뛰고 있는데 제자리다. 선임 수병이 초등학생 키만한 몽둥이를 올리고 있다. 몽둥이를 보고 있으려니 아까 도망쳤어야 하는데 후회막심이다. 선임 수병은 분노가 풀릴 때까지 몽둥이를 휘두를 것이다. 그런데 기적이 일어났다. 몽둥이가 숲속으로 날아가고 있다. 선임 수병 근무 잘 서. 하나님이 도망가지 못한 한봉이의 기도를 들어주셨다. 만약 둘이서 탈영했으면 우리들의 살아있는 이야기, 이야기 팡팡입니다. 구독 눌러주세요.